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신, 예수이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볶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오십 칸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시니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백쉰세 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며칠이 지난 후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시고 제자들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없었던 도마를 위해 한 번 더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세 번째로 나타나신 것입니다. 삼 절 말씀을 보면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이에 다른 제자들도 베드로를 따라 나섭니다. 근데 정말 궁금합니다. 왜 베드로는 갑자기 물고기를 잡으러 간다고 했을까? 그리고 다른 제자들은 왜 베드로를 따라갔을까? 당시 그들은 어떤 심정으로 물고기를 잡으러 간 것일까? 궁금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직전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두 번씩이나 만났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증명된 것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물고기를 잡으러 간다고 말합니다. 쉽게 이해가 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솔직히 그냥 신앙적인 상식으로 생각해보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이 이제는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사람들에게 전도할 것 같은데 그들은 물고기를 잡으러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옆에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비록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영광의 주로 나타나셨지만 매일같이 눈으로 보고 만지고 같이 하던 예수님이 그들의 곁에 없자 그들은 갈 바를 몰라 헤매이는 예전의 그런 비천한 존재로 돌아가 버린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보겠다고 하다가도 무엇인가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고 예수님은 침묵하시는 것 같고 그래서 예수님이 곁에 없는 것 같고 그 순간 자꾸 자신의 실수와 잘못들만 생각나게 될 때 우리는 무너지는 감정을 감당하지 못하고 자꾸만 과거로, 옛날로 돌아가 버리는 것 이런 일이 지금 제자들에게 일어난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세상으로 돌아간 자의 삶은 어떨까요? 고단합니다. 비참합니다. 제자들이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해 낙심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고기가 있느냐? 무슨 말입니까? 세상에서 너에게 열매가 있느냐? 기쁨이 있느냐? 만족이 있느냐? 묻고 계신 것입니다. 제자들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다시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내가 지시한 곳에 그물을 던져볼래? 무슨 말씀입니까? 다시 내 말을 듣고 내가 준 계명대로 순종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순종했을 때 제자들은 다시 풍성한 열매를, 기쁨을, 만족을 맛볼 수 있었습니다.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그때 그들은 다시 주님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주님은 오늘도 제자들과 마찬가지로 좌절과 절망, 낙심 속에 지쳐있는 우리들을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가정은 평안하니? 직장 생활은 괜찮아? 사업은 잘 되니? 지금 너는 괜찮은 거니? 그리고 또 물으십니다. 다시 나의 계명을 지키고 순종하지 않을래? 우리를 너무 잘 아시는 주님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을 걸어오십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했을 때 제자들과 마찬가지로 주님께서 채우시는 풍성한 열매와 기쁨, 만족을 맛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다시 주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